양목바나나TV. 행복하다는 건 뭘까? 행복하다는 건 뭘까? 마음이 슬퍼서 방문을 꼭 닫고 혼자 있었던 적이 있니? 혹시 어제 속상한 일이 생겨서 울지는 않았어? 왜 그랬어? 그럴 때에는 내가 행복하지 않다고 생각하니? 그럼 행복하다는 건 어떤 걸까? 맛있는 걸 실컷 먹는 것, 마음대로 컴퓨터를 사용하는 것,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는 것, 공부를 잘하는 것, 칭찬을 자주 듣는 것, 놀이공원에 가서 실컷 노는 것, 멋진 운동화나 모자가 생기는 것, 스마트폰을 선물 받는 것. 참 많지? 행복하다는 것은 마음이 즐겁고 기쁜 거야. 지금 내 마음은 어떠니? 어떤 모양일까? 그려볼래? 무슨 색깔일까? 색칠해봐. 소리는 어떨까? 소리 내어봐. 행복하다는 건 하나만 생각하는 거야. 엄마가 해준 맛있는 간식을 먹으면 집 밖 음식은 먹고 싶지 않아. 내 운동화가 발에 잘 맞으면 비싼 운동화도 부럽지 않아. 친구랑 재밌게 놀면 다른 놀이는 생각이 안 나. 그래서 행복하면 욕심이 사라져. 행복하다는 건 뛰는 거야. 저기 엄마 아빠가 보이면 힘차게 뛰어가. 친구가 너를 부르면 힘차게 뛰어가. 놀이공원에서 멍하니 서 있지 않지? 그래, 너는 힘차게 뛰어갈 거야. 행복하다는 건 너를 신나게 뛰어가게 하는 거야. 행복하다는 건 멈춤이기도 해. 엄마가 속상해할 때 안아주면 엄마 슬픔이 뚝 멈춤. 아빠가 힘들어할 때 안아주면 아빠 피곤이 바로 멈춤. 친구랑 다퉜을 때 먼저 손잡으면 화도 짜증도 얼른 멈춤. 내가 먼저 손잡고 안아주면 이런 일이 일어나. 오늘은 누구를 안아줄 거니?
행복하다는 건 솔직한 거야. 당당한 거야. 아니요, 그건 안 돼요. 싫어요. 할 수 없어요. 라고 말해야 할 때 당당하게 말하면 행복해져. 좋아요, 옳아요. 나도 그렇게 생각해요. 할 수 있어요. 라고 솔직하게 말하고 나면 행복해져. 너는 언제 이렇게 말해봤니? 행복하다는 건 고마운 마음을 전하는 목소리야. 동생이 아주 작은 일을 도와줘도, 엄마가 밥을 차려줘도, 친구가 내 물건을 주워줘도 고마워 라고 말하면 모두 행복해져. 너까지 말이야. 그런데 이거 아니? 고마워 라고 말할 때마다 점점 더 행복해져. 한 번 말하면 한 번만 행복해. 열 번 말하면 백 번 행복해. 왜냐고? 행복은 제곱으로 커지거든. 행복하다는 건 다시 시작하는 거야. 넘어졌을 때 아파도 참고 벌떡 일어나는 거야. 시험 잘 못 봐도 파이팅하고 책상 앞에 앉는 거야. 야단 맞고 울다가도 뚝 하고 다시 웃는 거야. 내가 다시 일어날 때 친구들이 박수를 쳐줄 거야. 내가 다시 공부할 때 내 마음이 행복해질 거야. 내가 다시 웃을 때 엄마 아빠도 행복해져. 다시 시작하는 건 모두를 행복하게 만들어줘. 다음에 더 잘할 수 있거든. 다음이라는 친구가 너를 얼마나 기다리고 있는데. 행복하다는 건 문을 여는 거야. 커다란 성에 홀로 사는 무서운 할아버지 이야기 알지? 그 할아버지는 문을 꼭꼭 꽉꽉 닫고 살았어. 부자였지만 행복하지 않았어. 성 안에는 차가운 비바람 소리만 들렸어. 아이들도 다람쥐도 강아지도 나비도 찾아오지 못했지. 그런데 어느 날 문을 활짝 열었더니 기적이 일어났어. 아이들이랑 동물들이 놀러 온 거야. 할아버지는 웃기 시작했어. 행복한 사람이 된 거지. 문을 열고 함께하면 행복이 시작돼.
지금 내 마음의 문은 얼만큼 열려 있을까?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로 빼꼼히? 아니면 세 뼘 정도? 아니면 한 팔 길이로? 혹시 활짝 열려 있는 건 아니니? 행복하다는 건 기록하기야. 일기장이나 마음 공책에 새로운 결심을 쓰는 거야. 친구가 도와준 일, 엄마 아빠에게 칭찬받은 것도 적어. 내가 고쳐야 할 습관이랑 책을 읽다 나온 좋은 구절들도 써두지. 그럼 마음의 키와 생각의 몸무게가 커지고 늘어나. 행복이 성큼 찾아올 거야. 행복하다는 건 지우기도 함께 해야 해. 친구랑 다퉈서 미움이 생겼다면 얼른 지워. 오래 두면 마음에 시커먼 흔적이 남거든. 친구도 잃어버릴지 몰라. 꾸중 들으면 얼른 지워. 그냥 두면 마음에 상처가 생겨서 언젠가는 너도 모르게 나쁜 일이나 나쁜 말을 하게 돼. 공부 못해서 슬픈 마음도 얼른 지워. 그대로 있으면 작은 일에도 슬퍼져서 만날 우는 아이가 될 거야. 행복하다는 거 알고 보니 어렵지 않지? 너도 알고 있었던 거지? 그런데 알면서도 안 됐던 것 뿐이지? 행복하다는 건 알고 있는 걸 실천하는 습관이야. 아직도 마음이 슬프니? 아니라고? 와, 다행이다. 그래, 이제부터 너는 많이 울지 않아도 될 거야. 행복하다는 게 무언지 알았으니까. 다음에 또 만나요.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